더 재밌는 미션 없으니까 여러분? 저것도 깨긴 깨야 되는데 흥미를 느낄 만한 미션 없습니까? 옴뇸뇸 옴뇸뇸! 뭐야?
차 안 타고 다니기 킬당 삼천 원.
그 순상님 진즉에 말씀해 주셔야 제가 좀 조, 가운데로라도 갔어, 갔, <laughs> 갔음 좀. 천 원, 삼천 원, 육천 원, 구천 원, 만이천 원, 만오천 원, 만, 만팔천 원, 이만 천 원. 어, 좋았어. 어, 뒤쪽에도 삼천 원, 육천 원. 많이 할 수 있어. 해보자. 못 바꾸잖아. 아싸 삼천 원. 사사사 삼천 원. 육천 원, 육천 원. 내가 얻을 수 없으면 아무도 얻을 수 없다. 구천 원, 구구구 구천 원. 아, 만이천 원. 어휴, 씨발. 무서워. 나 죽어. 가능. 싹가능. <laughs> 싹가능. 뭐야, 이거는 진짜로 모르겠어요. 왜 한 대였는지 나도 잘 몰라요. 하지만 한 대였어요. 그리고 한 대를 맞춰버렸죠. 집중력 좋았어. 헤이! 어, 공삼? 헤이, 공삼? Thank you, thank you. 그러면 저기 또 하나 있다는 거겠죠? 저런 사람들 있죠? 응, 집중. 잘했죠? 맞죠? 저, 저, 저 집이에요. 저 보이죠? 집 사이 틈 사라졌고 지금 보이고.
빠졌네. 오케이. 죽어라. 오케이. 아우, 아깝다. <coughs> 아깝다. 와구와구 와구와구.
십육 킬이라니 대단해요.
운이 너무 좋았어요, 운이.
가만히 있으면 오! 봤어? 봤어? 가만히 있으면 죽어요. 죽이고 딱 가고 싶은. 할랄라 홀롤롤롤롤롤롤롤롤롤롤 와이 말고 홀롤롤 랄랄랄랄 홀롤롤롤 할랄랄랄 홀롤롤. 이걸 못 죽이네. 아, 저거 죽일 수 있었는데. 야. 호잇 하잇. 보인다? 너 보인다? 너 보인다? 보인다 너? 보여? 이렇게 해서 이렇게 쏘지. 아프지? 아프지? 아, 아. 아프지? 아, 이거 누구야 또? 아, 이것도 누구야?
미션이 없어서 그런가 봐. 나만 죽일라 그래.